안녕하세요 오늘은 맵 프로토콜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맵 프로토콜 코인은요 2021년에 상장한 3년 정도 된 코인이고요 오늘 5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코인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에 상승했던 이 부분을 보시면요. 11월 초부터 서서히 살아나기 시작하더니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제가 이 11월 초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아직 끝난 거 아니고 계속 상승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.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. 오늘 조정이 좀 나오고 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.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모면서 언제 크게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보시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만한 이 정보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정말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, 이번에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, 지금 이런 자리까지 올라가고도. 10배 이상 상승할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. 그래서 제발 이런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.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번호는요. 010 5630 3259 문자 맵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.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정보 꼭좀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맵 프로토콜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정말 놀랄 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 놨고요. 자세한 내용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번호는요. 010-5630-3259, 문자 맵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부담 갖지 마시고요. 혹시나 이 코인이. 인생 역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 다시 한번요, 맵 프로토콜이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 5630 3259 문자 맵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